안녕하세요. 동대구 아동발달센터입니다. 오늘은 아이의 인지 융통성과 집행기능, 그리고 정서조절 등의 능력을 결정짓는 전전두엽의 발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전전두엽은 뇌의 가장 앞부분에 위치한 영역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감정을 조절하는 등의 인간의 지적 기능 가운데 가장 고차원적 기능을 수행합니다. 우리가 흔히 이 일은 이렇게 해야겠어 하고 계획을 세우거나 지금은 화를 참아야지 하며 스스로를 조절할 때 바로 이 전전두엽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단순히 기억을 저장하는 창고가 아니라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두뇌의 컨트롤 타워와 같습니다. 따라서 아이의 전전두엽이 얼마나 건강하게 성장하느냐가 그 아이의 자기조절력과 학습 태도, 그리고 사회성뿐 아니라 나아가 인생의 질까지 결정짓습니다. 전전두엽은 해야 할 일과 하고 싶은 일의 경계에서 균형을 잡아주고 충동을 멈추게 하며 계획을 세워 끝까지 실행하도록 돕는 뇌의 사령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부위의 발달이 느리면 아이는 감정의 브레이크를 제대로 밟지 못합니다. 머리로는 참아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어도 몸이 먼저 반응해버리고 맙니다. 이러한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훈육이 아니라 훈련입니다. 꾸짖기보다는 기다리는 연습, 그리고 계획을 세우고 완성해보는 경험이나 실패 후에도 다시 도전할 기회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경험이 반복해서 쌓일수록 전전두엽의 신경회로는 점점 더 강화되고 인내심과 끈기, 그리고 자기조절력이 자라납니다. 언어치료는 단순히 언어를 이해하고 표현하는 기술을 익히는 것이 아니라 상황과 문맥을 이해하고 감정을 표현하며 타인의 마음을 읽는 능력을 훈련하는 과정을 포함합니다. 뇌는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뇌과학에서는 이를 신경가소성이라 합니다. 전전두엽은 반복된 경험과 훈련을 통해 언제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책을 읽으며 다음엔 어떤 일이 일어날까? 라고 질문하는 것은 아이의 예측력을 키워줍니다. 또한 놀이 중 차례를 기다리거나 규칙을 지키는 경험은 행동 억제력을 강화합니다. 그리고 감정을 말로 표현하도록 돕는 순간 아이의 전전두엽은 절제력과 새로운 회로를 만들어 갑니다. 저희 센터에서는 언어치료를 단순한 언어 이해나 표현 훈련이 아니라 사고력, 감정조절, 사회적 판단력 등을 함께 길러주는 통합적 훈련으로 진행합니다. 전전두엽은 아이 인생의 나침반과 같습니다. 이 나침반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부모님의 이해와 꾸준한 치료적 자극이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저희 센터에서는 아이의 뇌 발달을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언어치료, 놀이치료, 감각통합치료를 연계한 맞춤형 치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